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6월 19일 오후 경기 중 1야 국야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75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손으로 하는 종목들은 매일 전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영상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간추려서 프리뷰하고 있습니다. 프리뷰된 경기들의 최종 픽 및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선발부터 터지진 않을 거라 생각했던 한현희가 공략당하면서 패배한 롯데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어려운 시리즈에서 어제 경기의 중요성을 거듭 언급했는데 결국 졌어요. 자, 근데 그런 상황에서 맞이하는 고영표가 결코 달갑지가 않을 겁니다. 롯데 상대로의 고영표는 타팀 팬들도 거인 킬러로 알 정도로 유명하니까 사실 신인 데뷔전도 기계적으로 거르지만 이렇게 장기 부상 이탈했던 선수의 복귀전도 거르거나 반대를 봅니다. 게다가 고영표도 89 정도를 목표로 피칭한다고 하고, 롯데도 선수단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언더가 ABS에 적응하는 난이도 등을 고려해서 오늘 KT를 거르거나 자, 패스하거나 반대를 보는 거, 롯데를 픽하는 게 정석적이긴 한데, 근데 상대가 롯데라는 특수성, 그리고 롯데 선발은 나균안인 점 고려하면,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어제 경기의 중요성을 거듭 언급했다고 했는데 어제 중요한 경기를 놓쳐버린 관성까지 고려하면은 정석이고 자시고 KT로 보고 싶은 마음이 제 개인적으로 드네요. 2군 성적은 2군 성적일 뿐이긴 하지만 마지막 재활 피칭이었던 6월 11일 기아 2군 상대로 해서 6이닝 2실점, 2실점이 아니고 2피안타 무사사구 11탈3진 기록했는데, 이때 던진 공이 67, 67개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55개, 이 중에서 57개를 스트라이크로 집어넣었을 정도로 커맨드 구위 모두 점검을 마친 상태라, 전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보수적으로 접근하면 이 경기는 패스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 반대를 보기에는 현 상황의 롯데, 나균안 등판, 어제 패배 때문에 반대는 못 보고 패스하는 게 정석이라고 보긴 합니다. 진짜 보수적으로 보면은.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정석을 떠나서 롯데 주인님의 복귀전 활약을 기대해보고 싶은 마음이네요.
자, 청주구장에서 류현진의 완벽 피칭을 바탕으로 승리해낸 한화입니다. 자, 리드 잡은 상황에서 오늘은 김기중과 정찬헌 선발 맞대결. 한화 입장에서는 어제와 달리 우려가 되는 매치업입니다. 어제는 류현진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자, 산체스 빠진 자리에 대체 들어온 김기중이 해주기를 기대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이 우려 속에 피어오르는 작은 기대감. 자, 청주구장에서 장타를 억제하는 게 1순위인 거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팀 모두. 근데 김기중이 올해 생각보다 장타를 적게 맞고 있어요. 근래 불펜으로 나와도 볼질 안 하고 잘 던졌다 생각하고, 뭐 이주영, 도슨, 김혜성 라인이 뭐 좌우 가리지 않고 위협되는 라인이지만 이 좌타가 많은 키움 상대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할만할까 아닐까 생각하는 와중에 키움 정찬헌 선발. 여기서 저는 할만하다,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되더라고요. 자, 김기중이 어제 불펜을 하나만 소모한 덕에 뒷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제 막 부상에서 벗어난 정찬헌도 긴 이닝을 책임지긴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있거든요. 정찬헌 스스로도 지금 뭐 구위, 구속, 뒷받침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레퍼토리를 운영해보려고 하는데 이 변화구들의 회전, 구질이 모자라서 시도는 좋았으나 결과는 안타. 이런 상황 나왔고요. 그래서 청주구장이 반갑지 않은 것은 어제 김인범에 이어 정찬헌 역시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한화 타선이 뭐 넉넉하게 쭉 벌어놓고 벌리지 못하겠지만 이 마운드가 버티는 동안 승리에 필요한 정도의 득점은 만들어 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 승과 이 두 자릿수 기준점이 넘을 경우 두 자릿수 넘죠. 언더도 저득점 게임도 저는 같이 봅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75회차 6월 19일 오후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소개된 경기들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시간 관계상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오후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카톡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